이번 생에 부자 될 수 있을까? 자, 인생이 0세부터 시작을 하죠. 출생을 합니다. 내가 택한 나라도 아니고, 내가 택한 부모도 아니고, <laughs> 내가 택한 외모도 아니고, 내가 택한 유전자도 아니지만 태어났습니다. 쭉 이제 삶이 지속이 됩니다. 몇 살까지 살까요? 한 90살까지 살 것 같아요. 지금 평균 수명은 일단 80세가 넘었고, 근데 앞으로 조금씩 늘고 있으니까 뭐 90세 정도까지 봅니다. 지금 기준으로는 한 요 정도 부근에서 죽겠죠. 90년이라는 세월이에요. 이때는 이제 미성년입니다. 미성년. 20세 때 성인이 됩니다. 이때부터 이제 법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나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인생에서 첫 번째 갈림길이죠. 뭐가 결정나요? 평생 따라가는 겁니다. 그죠? 일단 사람의 평가 기준이 생겨버리는 거죠. 딱 대학 어디 나왔어요? 딱 들으면은 그냥 한 번에 어떤 그런 뭐 선입견이라면 선입견이고, 어떤 딱 사람에 대한 어떤 그런 측정하는 기준이 확 생겨버린다. 그리고 이제 대학 생활을 지나고 우리나라는 뭐 군입대도 하고 남자 같은 경우에 하다가 30세 즈음에 뭐가 결정되죠? 취업, 직장, 일. 평균적인 거를 봤을 때 근데 보통 이 정도의 직장이 구해져 있습니다. 이것도 되게 무서운 거지. 왜냐면은 30이 넘어서 이직 이런 게 아니라 업을 바꾼다는 거. 이 업이 본인의 정체성이잖아요. 그렇죠? 무슨 일 하는 사람이 곧 그 사람의 정체성인 때인데 왜요? <laughs> 왜?
저의 정체는 뭘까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때가 지나서 업을 바꾼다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다. 그래서 이 스타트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회사든 어떤 직종이든 업종이든 그거 쌓아진 관성으로 쭉 가는 거기 때문에. 아무튼 30살 즈음에 취업과 직장을 일을 하는데, 이거를 좀 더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뭘 하는 거예요? 돈을 벌기 시작한 거죠. 본격적으로. 이 세월이 꽤 길어요. 그럼 90살까지 일해요? 아닙니다. 또 한 번의 선이 있어요. 60세 정년이죠, 정년. 아직 와닿지 않잖아요. 저도 아직 와닿지 않아요. 인생을 열심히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내가 앞으로 펼쳐질 일에 대해서 미리미리 인지하고 그걸 미리미리 남들보다 조금만 준비하면 생각보다 편해진다. 이거는 인간인 이상 바뀌지 않는 거예요. 분명히 정년인 때가 옵니다. 은퇴죠, 은퇴. 물론 여기서 은퇴의 개념은 노동의 개념이에요. 이것도 사실 산업시대의 마인드입니다. 이걸 좀 바꾸는 게 필요한데 이거를 실질적으로 꽉 못 채웁니다. 요즘 현실이 세상이 빠르게 바뀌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계속 흘러갈 거란 말이에요. 이건 정해진 길이에요. 이거를 애써 외면한다거나 내가 아직 먼 얘기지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지금 노후 준비하자는 게 아니라, 그러면 은퇴를 했어요. 남아있는 게 30년이에요. 30년. 이거 어마어마한 세월인 것 같지 않나요? 인생이라는 걸 아주 그냥 수치적으로, 구조적으로, 직관적으로 보면 30년 동안 돈을 벌 준비를 하고요. 30년 동안 돈을 벌고요. 나머지 30년 동안 그 번 돈으로 살아가는 게 무섭지만 어떻게 보면 이게 인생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거를 열심히 준비를 해야 되죠, 이 시절을. 근데 안타까운 건 이때 그런 생각 못 하죠, 당연히. 이 현실이 닥쳐야 이제 깨닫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때는 이미 끝났어. 이건 끝난 거고, 혹시나 이 영상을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 미성년자가 있다면 이거를 알고는 있되 이게 너무도 중요하다. 앞으로 뭐 학력이 뭐 사라지는 시대, 그거 믿지 말라. 실제 그럴 수 있지만 따놓고 딴 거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여하튼 근데 이거 다 끝났어. 그럼 이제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될 건 이건데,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간단 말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근로를 합니다. 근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무슨 시대죠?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는 자본주의입니다. 우리는 지금 근로주의에 살고 있는 게 아니에요. 노동주의에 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자본주의에 살고 있어요. 무슨 말 하는지 느낌이 오시죠? 자본주의라는 걸 잊으면 안 된다. 다만 근로라는 걸 일단은 거쳐야 돼요. 근로를 해서 월급을 받건 시급을 받건 일급을 받건 뭐 주급을 받건 근로를 해야 뭐가 생겨요? 돈이 일단 나오는 거예요. 돈이. 좀 더 디테일하게는 그냥 돈이 아니라 종잣돈, 시드머니. 그래서 근로를 합니다. 30년을 취업을 하고 직장을 구해서 일을 하는데, 그러면 한 달 월급 얼마 받아요? 200을 받든 300을 받든 200 받아. 그러면 12개월 그러면 얼마예요? 2400. 300 곱하기 12 하면 얼마예요? 3600. 일단 크게 크게 봅시다. 뭐 물가가 어떻고 월급을 인상하고 그 얘기 하지 말고, 일을 몇 년 하죠? 30년. 그러면 곱하기 30 하면 얼마죠? 7억 2천. 똑같이 곱하기 30 하면 10억 8천이죠? 그럼 7억에서 한 뭐 10억 사이, 그쵸? 그냥 러프하게 10억에서 한 15억 이럴 거 아니에요, 그죠? 평범한 사람이 근로를 통해서 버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개념이 좀 있어야 돼요. 내가 30년 일했을 때 얼마를 벌까? 이런 생각 잘 안 하거든요. 그냥 내 이번 연봉이 얼마고 이런 것만 생각하지, 내가 30년 동안 일을 하는데 얼마를 벌까 하면 이 정도 선인 거예요. 이 이후에도 일하면 되지 않나요 했을 때 내 회사가 아니면 내가 일하고 싶어도 일을 못 합니다. 그러면 이거 많아 보여요? 이게 종잣돈이라면 큰 종잣돈이지. 근데 내가 30년을 일해서 번 돈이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30년 동안 이제 이 번 돈을 쓰면서 가야 되는 거예요. 구조상으로는. 뭐 여기서 지금 연금을 얘기하고 뭐 그런 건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뭐 그러면은 내가 자 60세가 됐어요. 앞으로 30년 동안 살아야 돼. 그럼 한 달에 보통 얼마 쓸까요? 그쵸? 그럼 여기서 또 뭐 싸우지 말자. 이 돈이 거의 한 달에 나가게 될 겁니다. 뭐 최저생계가 어쩌고 뭐 그런 얘기 의미 없고, 30년 동안 한 달에 번 돈을 나머지 30년은 그걸 한 달 동안 쓰면서 가게 될 거다. 우리 김부투 TV 구독자분들이 아직 젊은 분들이 많으셔서 뭐 우리가 노후 준비 이런 거 전혀 생각 안 하잖아요. 근데 사실 인생 전체를 통틀어서 봤을 때 부자는커녕, 그러니까 커녕이라는 표현을 쓰겠습니다. 부자는커녕 죽을 때까지 돈 걱정을 안 하고 한 달 한 달 먹고 사는 것도 만만치 않은 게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너 정년 보장은 물론이고 90세까지 이 정도 월급을 계속 줄게요. 인플레 감안해서. 그럼 걱정 없지. 근데 이때 일을 못 한다니까. 그리고 이것도 채우기 힘든 게 요즘 선생님이나 공무원 이런 게 아니라 쉽지 않단 말이에요. 여기서 나오는 아주 직관적이면서 본질적인 답이 뭐예요? 근로를 통해서는 답이 없다. 그리고 정년이 있다. 자, 그럼 돌아와서 그럼 뭘 해야 돼요? 투자를 하루 빨리 해봐야 돼요. 완전 적극적인 분들은 이거보다 좀 더 적극적인 개념이 뭐예요? 사업, 창업이죠. 내가 진짜 막 자본을 조달하고 사람들을 모아서 하는 진짜. 근데 우리가 항상 한 발은 땅에 딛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직장 생활을 그냥 웬만큼 하고 있는 사람이 또는 결혼 정년기야, 또는 이제 가정이 있어. 그 사람들이 회사를 나와서 사업에 뛰어든다는 게 어마어마어마한 용기가 필요한 일이고 삶의 궤적이 확 바뀌는 일이잖아요. 이거는 저는 다 누구나 다 자기 사업을 하기를 원합니다. 자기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런 마인드로 살아왔는데 이거는 그래도 필수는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안 하면 답이 안 나온다. 근데 문제는 이때 은퇴를 해서 그때 내가 HTS를 처음 가입했어. 그때 심정이 어떻겠어요? 내가 지방에 임장하러 간다. 은퇴하고 어떻겠어요? 상상도 안 가지 않아요? 이때는 다 여유로워가지고 다 건물 사고 서울 아파트 사고 몇억 상가 분양받고 이럴 거라는 것도 큰 착각입니다. 세월이 흘러가고 있는 거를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된다. 이게 없이는 답이 안 나온다는 거 쭉 설명드렸어요. 하루라도 빨리. 저는 대학생 되자마자 주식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때부터 작게 부동산을 한 거예요. 그 벌써 이게 뭐 엄청 세월이 지났잖아. 이제 사회생활 시작해서 돈 벌면서 한 게 아니라 이때 이미 두 사이클, 4개의 정권을 겪었기 때문에 엄청난 자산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단순히 아 빨리 부자 되고 싶어, 나도 뭐 외제차 타고 싶어, 명품 사고 싶어, 해외여행 다니고 싶어, 이런 차원이 아니라 이 전체의 이 개념으로 봤을 때 하루라도 빨리 눈을 안 뜬 걸 무조건 후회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나이가 돼서 치킨집 프랜차이즈를 알아보러 다닐 때에 어떤 심정일까? 내가 현직에 그래도 나름의 가오가 있는 사람일수록, 그리고 이때 돈이 들어갈 때 얼마나 쫄리고, 젊었을 때 어떤 망해도 괜찮아 이 느낌하고 차원이 다르겠죠. 근데 그게 잘 되면 또 괜찮은데 그러고도 30년이야. 그러면 이때 무슨 생각 하겠어요? 진짜 그냥 단순한 생각이지만 그냥 이 젊을 때 집이라도 하나 사놓을 걸.
꼭 샀다 팔았다 안 해도 돼. 그냥 못난이더라도 사놓기라도 했으면 또 다른 겁니다. 그러면 정말 그냥 직관적으로 얘기해서 그때 가서 걔네들 반전세로 바꿔서 거기서 현금으로 받아도 이거 안 하고 있습니다. 이 펼쳐질 일을 우리가 모르는 사람 없지 당연히. 내가 뭐 언젠가 뭐 평균 수명 80대라고 하는데 뭐 60 정도 은퇴한다고 하는데, 하지만 진짜 요 젊은 나이 때 절절히 느끼고 미리 대비하는 사람이 없다. 내가 단순히 아 내가 요 나이야 앞으로 부자 되고 싶어 요 개념으로 투자를 대하는 거랑 그림을 그려놓고 투자를 대하는 게 완전 차원이 다르겠죠. 부동산 공부를 한다고 해도 조금 더 깊이 있는 공부를 할 것이고, 왜냐면 저희 지금 수업 듣는 수강 회원님들이 보통 2년, 길게 보면은 뭐 4년 요 정도 사이클로 그 지역을 막 보고 이러거든요. 근데 그것도 중요하지. 일단 당장 2년 뒤, 4년 뒤 자산을 불려야 되니까. 근데 조금은 줌 아웃을 다시 해서 요 개념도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다시 한번 인지를 하자 우리가. 이때 투자는요, 되게 상투적인 얘기지만 진짜로 투자는 평생 하는 거예요. 평생. 일도 평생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잘못된 게 일이라는 걸 맨날 9 to 6로 어디 회사에 출근해서 월요일부터 금요일 일하다가 주말 기다리고 일요일 밤 되면 우울해지고 그걸 자꾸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내 부동산이 몇 개가 있는데 얘를 언제 매도하지? 얘를 언제 어떻게 갈아타지? 이것도 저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일. 자본주의적인 마인드로서 내 자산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배치하고 어떻게 세팅하고, 이게 일이죠, 일. 그 사람들이 다 내가 노는 줄 아는데 <laughs> 생각을 하는 거죠, 계속. 당연히 9 to 6 안 하고 뭐 늦잠 자고 일찍 퇴근하고 이러니까 탱자탱자 노는 것 같지만, 그쵸? 근데 우리가 이런 개념으로서 일을 평생 하겠다는 마음을 먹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요 개념이 중요하다. 엄청나게, 그러니까 인생이 짧다고 하지만 생각보다 또 길 수도 있는 게 저는 인생이라고 보거든요. 우리는 지금 어디 살고 있다고요? 우리는 근로주의에 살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본주의 사회를 살고 있어요.